뿅! 거울아, 거울아, 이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누구? 그건 바로 모모. 오늘의 이야기는 내가 다 살게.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TV.
자, 오늘 준비물 가져왔나요? 네, 가져왔어요. <laughs>
오늘 준비물이 네임펜이었어? 아, 깜빡했네.
숭아, 준비물 안 가져왔어?
아, 어떡하지?
숭이 학생은 준비물을 안 가지고 왔군요. 그렇다면 두리번 학생이랑 같이 쓰도록 해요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오늘은 만들기 시간인데 다들 준비물 가지고 왔나요? 네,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
아, 맞다. 아, 또 집에 놔두고 왔네. 아, 이걸 어떡하지? 아, 두리번, 나랑 좀 같이 쓰자, 어?
너 준비물 또 안 가지고 왔어? 숭이 학생, 오늘도 준비물을 안 가지고 온 건가요? 그렇다면 오늘도 두리번이랑 같이 쓰도록 하세요. 그리고 다음에는 꼭 가지고 와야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다 같이 붐 치카 붐.
누구지?
붐 치카.
여보세요? 요즘 숭이가 준비물을 자주 빠뜨리네요. 어머님께서 좀 신경 좀 써주세요. 네? 우리 숭이가 준비물을 안 가지고 간다고요? 아, 네, 선생님, 알겠습니다. 제가 신경 좀 쓸게요.
엄마, 저 학교 다녀왔습니다.
숭아, 너 일로 좀 와봐.
엄마 어디 가는 거예요?
아유, 일단 좀 빨리 좀 와봐. 아유, 안녕하세요, 아줌마. 저희 숭이가 준비물을 자주 빠뜨려서요. 여기에 오면 준비물 좀 챙겨줄 수 있나요? 제가 월말에 계산해서 드릴게요.
돈은 제때 주는겨?
아유, 그럼요. 바로바로 드릴게요. 네?
그려, 알았어. 숭아, 너 오늘 준비물 챙겼어? 아, 맞다. 오늘 준비물 있었지. 아, 빨리 문구사 가자. 아줌마, 저희 준비물 주세요. 아, 맞다. 토순아, 우리 준비물이 뭐지? 아유, 참. 우리 준비물 연필이랑 테이프 사면 돼. 아줌마, 저 제일 좋은 연필이랑 테이프 좀 주세요.
그래요. 제일 좋은 연필이랑 제일 좋은 테이프. 자, 여기 가져가라.
아, 그리고 저기 있는 도너츠도 좀 주세요. 아, 토순아, 너도 먹고 싶은 거 다 골라. 어, 정말? 나 다 골라도 돼? 어, 나 여기 공짜거든, 공짜. 다 골라도 돼. 우와, 진짜 신난다. 그럼 많이 사서 친구들하고 나눠 먹자. 그래, 그래. 다 골라, 다.
우왕, 너 먹을 거 정말 많이 샀당. 맛있겠다. 왕왕왕왕왕왕. 이거 우리 학교 문방구에서 샀지. 많이들 먹어. 우와, 정말 이거 우리 다 먹어도 되는 거야?
우와, 숭아, 너 정말 대단해. 이거 어떻게 샀어? 너 돈이 그렇게 많아?
그럼 우리 학교 앞에 문방구 있지? 거기 가면 나는 다 공짜야, 공짜. <laughs> 너희도 한번 가볼래? 나도, 나도 갈래.
나도, 나도.
자자, 다들 차근차근 골라봐. 내가 다 살게, 어? 자자, 골라, 골라. 아줌마, 저는 연필 주세요.
아줌마, 저는 맛있는 거 김밥 주세요.
아줌마, 저는 색칠 공부 주세요.
아줌마, 저는 수첩 주세요.
아줌마, 저는요, 제일 좋은 필통으로 주세요. <laughs> 아유, 정신없네. 아유, 왜 이렇게 챙길 게 많아. 아이고. 자자, 다들 골라봐, 어? 다들 열심히들 골라.
아주머니, 안녕하세요. 우리 숭이 준비물값 얼마예요?
그것이 말이여. 괜찮겠어? 35만 원 나왔어, 35만 원. 얼른 줘.
네? 35만 원이요? 숭아, 너 돈을 그렇게 많이 쓰면 어떡해, 어? 아니, 그리고 이건 또 뭐야? 그 문구사에서 샀어?
네.
어휴, 앞으로 돈 그렇게 많이 쓰면 안 돼, 어? 그리고 이번 한 달 용돈은 없어. 뭐? 용돈이 없어? 아, 안 돼! 친구들, 숭이는 용돈 없이 잘 지내고 있을까요? 그럼 모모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!